뭐 질문이나 상담거리 좀 제출해달랬잖아요. 어, 그것 중에 몇 개 추린 거고, 그 건수가 사십 명 정도에 일 인당 한 세 건 정도니까 조금 의외로 길 거예요. <laughs> 의외로 개별 면담이면 더 길게 얘기하지만 한 그거당 그거는 길게는 못하죠. 에? 그냥 훑어본다는 생각으로 봅시다. 그냥 어떤 질문들을 했는지, 뭐 어떤 고민들을 하는지 그냥 소개하는 겸. 왜냐면 이제 이 고민들로 나를 찾아오면은 뭐 길게 길게 서로 얘기를 주고받겠지만 그게 인원상 어려워요. 취미부터 시작해 웹툰 준비해볼 생각입니다. 아우, 해줄 말이 너무나 많아서 직접 와야 됩니다. 자, 내가 그리고 싶은 작품이랑 대중적으로 선호한 작품이랑 현직 작가들은 어디에 포커스 맞추냐 이거 물어보더라고요. 보통 이거랑 이거랑 같이 동일한 거를 제일 원해요. 누구나 <laughs> 제일 원하는데 좋아하기를 갈망하는데 보통 시작은 두 번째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 뭐 감독들이나 작가들이나 무슨 무슨 삼 부작 이랬을 때 일 부작이 제일 재밌고 이 부작, 삼 부작이 좀 재미없지 않던가요?
네.
일 부작에서는 그냥 제일 좋아할 만한 얘기부터 해놓고 팬을 확보해 놓은 다음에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하는 편입니다. 어, 스토리텔링 공부하기 좋은 서적, 이거 동일한 질문이 있어서 나중에 함께 답변 예정입니다. 어떤 장르 웹툰 추천하시는지 궁금합니다. 현재 대중들 좋아하는 장르 잘 모르겠습니다. 답변 불가합니다. 찾아와야 됩니다. 이거 맞죠? 왜 답변 불가인지 알겠죠? <laughs> 응? 자, 현재 클립 스터드로 어쩌고저쩌고 이거 한번 눈으로 읽어보세요. 일단 손 아프다. 이, 이 손이 아픈데 이거 정말 버릇 처음에 잘 드러나야 돼요. 어, 작가들마다 좀 다르긴 한데 펜 타블렛 써봤어요? 그냥 옆에다가 두는 거. 그거 하는 게 허리랑 손이랑 뭐 눈이랑 고개랑 어깨랑 몸에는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몸에 무리 안 가고 제일 편한 상태예요. 근데 직접 딱 이 조준 사격이냐 지향 사격이냐 요 차이인데 지, 조준 사격을 시작할 거면은 펜 타블렛으로 못 돌아가죠, 사람이. 그래서 시작할 때 펜 타블렛으로 시작하는 거는 괜찮긴 해요. 근데 습관이 중요하고 <clears throat> 요 친구 같은 경우는 이거 나도 초, 초반에 약간 요 증상이 있었어요. 혹시 손에 꽉꽉 힘 줘가면서 안 했었어요? 이, 이거 이런 거 처음 적응할 때? 왜냐면 미끌미끌거리고 이 마찰력이 없으니까 엄청 긴장하면서 그 초점 이 삐꾸 안 나려고 하다 보니까 막 힘 주어지고 그러는데 손목이 완전 치명타 줍니다. 여러분 젊어서 버티는 거지 어, 금방금방 증상이 와요. 손목 터널 증후군부터 해가지고 이, 이 손목에 힘 잘 안 주어지는 거, 관절에 무리 가는 거, 요 증상으로 삼십 대 이상 되면 슬슬 오기 시작합니다. 믿지 못하겠지만, 믿지 못하겠지만 손목이 은근히 안, 그 약해요. 그러니까 주부들 걸레질 하는 거, 남자든 여자든 걸레질 하다가 손목 나가는 이유가, 아, 손목이 은근히 관절 중에서는 대단히 약한 부위예요. 갖고 아껴 써야 되는데 습관이 중요한데, 일단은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영 그렇다면 아예 요거를 펴봐라. 펴고 일단 그려보는 걸 추천하고, 종이랑 얘랑은 아예 성격이 다르다는 걸 좀 애초에 받아들이고 활용해야 돼요. 종이 그리던 시절에 그 질감의 느낌이나 그 힘이 어, 나아가는 그 느낌을 기대하고 이 타블렛을 쓰기 시작하면 그 느낌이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어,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어떤 이 화면을 유영한다? 라는 느낌으로 그 데생 연습을 다시 하는 게 좀 좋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적응해야지. 자, 그 다음 그 종이 필터 같은 거, 미끄러움 방지 그런 그, 그 필터 다 파니까 하고, 그 다음에 어, 아마 크게 쓰면 크게 쓸수록 더 유념해야 되는 게 이 어깨로 그린다는 생각으로 좀 이렇게 선을 좀 해주면 조금 얘한테는 힘이 덜 들어갑니다. 판타지보다 로맨스 학원물 하고 싶은데 제 고집일까요? 아이고 몰라요. 이거 답변하기 애매합니다. 이거는 찾아와야 돼요. 아주 심층적으로 얘기해보고 가능합니다. 로맨스 한다면 일 주차에서 적었던 제 실화를 좀 참고한 스토리입니다 라고 적어놨는데, 뭐 이 친구가 있었는데 실화를 좀 참고해도 괜찮을까요? 아무, 아무렴요. 괜찮은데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하거나 자기 경험담이나 본인 주변에서 어떤 차용해가지고 작품할 때 약간 득과 실이 있어요. 뭐게요? 득과 실 중에 득이 뭐게요? 득. 여러분 저랑 혹시 어, 어?
공감대를 많이 형성, 공감대를 많이 형성.
어? 공감대는 많이 형성될 것 같다. 응. 그럼 또 장점은?
어,
예를 들면 팁, 캐릭터들이 연기를 잘 할까요? 못 할까요?
어,
잘하지 않겠어요?
네.
응, 내가 그 심정일 때, 내가 그 상황일 때 어떤 표정이었고 어떤 감정이었는지 내가 너무 잘 아니까, 그 말인즉슨 원래는 자기 얘기하면 안 되는데 남의 얘기라 치고 그 사람한테 심층 취재를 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내 얘기니까 심층 취재가 필요 없겠네? 그냥 내 기억에 의존하면 되니까. 그래서 얘네들이 훨씬 더 감정적으로 풍부하고 연기도 잘하고 아, 이 연출상 좀 잘 나올 거예요. 대사도 이런 대사가 나오고 이런 표정이 나오고 이거를 잘 알게 됩니다. 대신에 뭐가 있느냐, 쉽게 생각하면 약간 개인 프라이버시가 슬슬슬 노출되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자기 자아가 빨리빨리 소진되기 시작해요, 작품 안에. 그래서 아예 자전적 얘기를 하는 인스타그램이라든가 뭐 그런 류의 만화에서는 더더욱 자기 심층 취재가 필요하거든요. 자기 내면에 대한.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보통 극화하는 친구가 자기를 약간 모델로 했을 때 혹은 자기 경험을 모델로 해서 이야기를 하면 어, 요게 좀 잘 안 돼요. 자기 객관화가 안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나한테는 큰 얘기인데, 나한테는 엄청 울음이 나왔던 얘기인데, 엄청 웃겼었는데 대중이 그래 느낄지 모르거든요. <laughs> 대중이 그렇게 느낄지 몰라서 대중적으로는 어떻게 이거를 각색을 해야 되는지까지 염두에 둘 거면 자기 얘기를 해도 됩니다. 혹은 자기를 모델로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람들 관찰하고 엠비티아이라든가 애니어그램 활용해갖고 요런 캐릭터는 요런 유형, 요런 캐릭터는 요런 대사가 어울릴 법한 다양한 취재와 조사가 필요한데 살면서 그냥 자기랑 자기 주변 경험만 하다 보면은 얘네들이 엄청 좀 하는 짓이나 하는 대사가 엄청 협소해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경험치를 넓혀놓고 나이 들고 나서 좁히는 게 낫지 처음부터 좁은 방향으로 시작하면 좀 확장하기 어려워요. 자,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뭐, 뭐 상황이 그렇거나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그림 안 그려질 때가 있다. 요럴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모르고 이런 비슷한 질문 엄청 많이 해요. 뭐 상담할 때 많이 하고 이거는 좀 받아들여야 되는데 음, 나중에 저 뒤에 슬럼프 얘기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 요 얘기를 조금만 더 자세히는 하기는 할게요. 근데 요런 거를 좀 받아들이고 자기가 이거에 이, 이 평생 이거 오거든요. 나도 오고요. 나도 그림 그리기 싫으면 몇 개월이고 못 그리고 막 그럴 때도 있어요. 그때 극복 방안은 하나밖에 없더라고. 나는 내 기준에서는 뭐게요? 내 기준에서. 아니 입에 풀칠해야 되는데 마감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마감 시킨 하기 싫은데 꾸역꾸역 해요. 마감이 있으면은 요게 대번에 해결됩니다. 근데 학생 신분에 마감 설정하는 게 힘들죠. 학생 신분에서 마감 설정하는 건 동아리에서 서로 우리 하자 약속, 그다음에 수업에서 과제로 내주는 거, 아니면 자기가 누구, 아, 쟤 이기고 싶어, 뭐 경쟁 심리 때문에 뭐 그런 동기 발생, 이런 게 이제 자기 자율 마감이 될 수 있는데 먹고 사니즘으로 들어와가지고 안 하면 나 죽어라는 절실함이 없어요, 학생 때는. 그러니까 안, 그, 그림이 잘 안 그려지면은 당연히 안 그려지는 때라고 생각해요. 그게 이제 이십 대 학생의 한계인데 사실은 받아들이고 의무적 작화량을 항상 마련해 놓으면 돼요. 내가 제일 그림 그리기 싫은 주차에도 나는 열 장은 그렸다. 잘 그려지고 너무 그림이 요즘 신난다 했을 땐 내가 백 장, 이백 장도 그리더라. 근데 나는 열 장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다. 스물한 살 이후로라는 자기 기록을 세워놔야 돼요. 그러면 슬럼프가 왔을 때 아이고 정말 인생 망쳤네, 이게 뭐 진짜 그림 그리기 싫다 하고 이제 그림 그리고 있어요. 습관이 돼 있으면. 요, 요 습관을 좀 해놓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항상 <clears throat> 많이들 고민합니다. 비교 얘기인데요. 그 남들보다 자꾸 뒤떨어진다는 마음 많이 가져요. 뒤떨어진다. 그래서 나도 이런 일이 있었는지 그걸 어떻게 극복했는지 물어보더라고요. 일단은 비교하는 게 독인데 이게 원론적인 거고 이거 비교 안 할 수가 있겠어요? 나는 제발 비교 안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한 삼, 사십 대 넘어가고 뭐 오십 대까지 막 이렇게 중후한 기성 작가가 되면 이걸 안 하기 시작해요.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닌 걸 알거든. 지 가족이랑 자기 애인이랑 뭐 자기 친구랑 뭐 즐거운 시간 보내고 뭐 같이 만화하고 뭐 왜냐면 같이 만화 그리고 경쟁했던 애가 나중에 허리 아프고 디스크고 뭐 은퇴하고 다른 일 넘어가고 이러면 그토록 미워하고 이기고 싶었던 애인데 허무하지 않겠어요? 막 그리워요. 그냥 내 옆에 있기만 해줘 막 그래요, 동료들이. 나중에는 아무 의미 없는데 지금은 조금 더 잘 그리고 싶고 나도 조금 성과를 보여주고 자랑도 하고 싶고 칭찬도 듣고 싶고 제법 쟤 한번 이겨보고 싶고 그럴 거예요.
게다가 여러분 데뷔하려면 순위라는 게 있고, 누구는 데뷔를 하고 누구는 못하고, 어, 누구는 일찍 하고 늦게 하고, 이, 이게 당장 데이터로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은 비교하고 경쟁하는 마음이 들 건데, 요 마음을 요렇게 좀 해주시면 됩니다. 적어도 여러분이 안, 하, 안 해야 되는 건 뭐냐? 예를 들면 데뷔한 친구 혹은 데뷔한 어떤 내 마음에 안 드는 그림이나 작품에 누군가 있었을 때 내가 악플 안 남기는 거예요. 그 사람 저주하거나, 아, 뭐 저딴 놈도 하는데 뭐, 뭐 이런 악심을 안 품는 것까지만 해도 돼요. 그냥 어이씨 부럽다, 씨, 나도 빨리, 이 정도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선만 지키면 요런 마음이 독이 되진 않을 거다. 자, 타작품 모작하는 것이 어쩌고 저쩌고 모작 관련 질문이 엄청 많았어요. 요거 유사 질문 나중에 공통 답변하겠습니다. 웹툰 할까 일러스트 할까 요거 엄청들 많이 고민합니다. 유사 질문 공통 답변하겠습니다. 웹툰에 들어갈 연출을 다른 만화에서 참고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이거 말하려면 엄청 한 시간 특강도 가능한데요. 이거 엄청 재미있는 모작, 아니, 아니, 모, 모방 방법이 있어요. 득이 되는 것, 자기한테 득이 되는 방법들이 많은데, 아까 말했다시피 어, 가만히 있어보자. 요 지금 답변이 아까 그거에 잘못 들어갔네. 맞죠? 아까 그, 그 질문에 들어가야 될 거 이쪽으로 잘못 들어왔어요. 실수해요. 뭐 이거 합시다. 아까 요 얘기는 했고, 그 얘기 조금 더, 아까 그 질문 기억나죠? 자기 얘기나 자기 모티프로 하면 어떨지. 이거 과몰입 금물인데, 음, 누군가는 자전적 얘기를 통해서 자기가 카타르시스 느끼고 힐링해서 잘 빠져나오고 또 차기작 들어가는데, 누구는 자칫하다가는 그게 데뷔작이 되면 퇴작이 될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거기 너무 빠져버리면. 그래서 작품을, 어, 작품으로 약간 떨어져서 봐야 되는데, 내 것, 내 피, 내 살 이렇게 느끼면 좀 나중에 심리적으로 힘들 겁니다. 자기 객관화 얘기했고, 보편성 특수성 얘기했고, 요거 했고, 요거 했고, 요거 했고. 자, 다시 요거로 가면은 연출 참고할 때 그 뒤에 응용모작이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응용모작을 좀 해봐라 이런 팁을 하는데, 트레이싱 하듯이 어떤 배경이나 캐릭터 뺏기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썼던 그 어떤 보, 그 어떤 구도라든가 뭐 이것들을 순차적으로 내가 그대로 쓰면 돼요, 안 돼요? 그건 안 되는데 뭐가 되냐면, 구도는 내가 따라하겠다. 근데 내용이 아예 다르면요. 여기는 액션의 구도인데 나는 요리 만화에서 프라이팬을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기름 팍 떨어지는 그런 이펙트로 요 장면을 나는 써야지라는 건 어때요?
괜찮지 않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 어떤 애정신이라든가 서로 껴안기 전에 그 상황인데, 여기서는 액션씬에서 내가 아주 부드럽게 다가가서 주먹을 내떨는, 내딛는 듯한 아주 어떤 그 슬로우 모션을 하는 액션으로 내가 바꿔서 연출하면요. 구도는 그대로 떼왔어. 괜찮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괜찮은 연출을 어디서 나, 어떤 장면이든 아니면 칸 넘어가는 기술이든 그걸 봤을 때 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느낌 괜찮은데? 라고 기억하거나 혹은 찍어놨다가 전혀 다른 상황, 전혀 다른 캐릭터, 전혀 다른 상황에 내가 응용하는 거는 그거는 내가 금광에서 정당하게 캐낸 내 재산이에요. 이 느낌으로 나올지 모르거든요. 이 작가는 자기 원작자도 모르는데 어? 이렇게 재해석해서 쓰네? 어, 나중에 봤을 때 그때 도움 많이 받았습니다. 이래도 이러면 서로 서로 좋은 거예요. 표절도 절대 아니고요. 훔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연출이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땐 그 연출과 동일하게 쓰지 말고 응용하시라라는 거고요. 데뷔하기 전에 스토리 얼마나 만들면 좋을지 궁금합니다. 그냥 다다익선입니다. 이빠이 많이 만들어 놓은 게 좋습니다. 여기서 다다, 다라 하면 시간 많이 투여하시고 노력 많이 하고 비용 많이 써가지고 요때 축적해 놓은 게 여러분 나중에 삼, 사십 대 됐을 때 어, 후회하지 않는 자기 재산이 될 겁니다. 계속 계속 재산이 돼가지고 정말 복리가 붙을 거예요. 여러분 십 년 전에 생각한 아이디어를 다시 들춰가지고 어, 지금 살짝 바꿔보는 게 훨씬 좋을까요? 아니면 지금 생각해서 하는 게 좋을까요? 십 년 전에 거가 물론 여러 아이디어들은 그거 퇴출되겠지. 아, 요즘에 안 맞아 퇴출되는데 혹시 지금에 쓸만한 게 있으면은 십 년 동안 성장한 애가 있기 때문에 얘를 완전 잘 써줍니다. 자, 웹툰과 만화책 동시에 만족할 만한 연출이 나오는 작품인 격기삼바는 실제로 동시로 연재하면 지금 한창 휴재 중인데 그죠? 맞죠? 네. 뛰어난 가독성을 보여줍니다. 그 연출은 어떻게 만들었는지 궁금합니다. 일단 출판 만화에 아주 그 제대로 물이 오르셨던 분이고요. 제가 알기로는 또 내가 부산 경남 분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 페이지 만화랑 스크롤 웹툰에서의 가독성 설계하는 차이가 조금 있어요. 요거는 강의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웹툰 연출 개론이라는 과목을 그, 그 커리큘럼에 추가해달라고 요청을 해둔 상태니 아마 내년, 빠르면 내년이고 그 커리큘럼을 개, 개정해가지고 신청하면 그거 적용되는 게 막 이렇게 일 년 걸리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곧 강의 예정이고 그게 개설이 안 된다 그러면 특강으로 하겠습니다. 수익이 저조할 경우 웹툰만으로 버-, 벌어먹고 살 수 있는가? 요즘 추세인 사이다 전개를 벗어나도 되는가? 웹툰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뭐 등등등 뭐 질문을 다층적으로 해줬던데요.
웹툰만으로 먹고 사는 법은 그 직종이랑 수익 구조가 아, 조금 설명이 필요한데, 원고료, 그 다음에 미리 보기, 다시 보기 같은 거, 그 다음에 그 판매료, 로얄티, 원작료, 각색료, 그 다음에 캐릭터 굿즈, 인세, 뭐 등등등 엄청 많아요. 웹툰만으로 먹고 살 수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가장 좋겠지만 둘 중에 하나입니다. 웹툰만으로 먹고 살아서 너무 만족하면서 그러하는 사람이 있고, 사람이 사람이다 보니까 좀 질릴 수도 있잖아요. 웹툰 말고도 뭐 강연, 뭐 유튜브, 뭐 책 출판, 사인회, 뭐 굿즈, 이모티콘 이런 거 다양한 작업 해보면서 막 이렇게 누려보고 싶은 작가도 있을 거 아니에요. 베르세르크 작가는 오로지 웹툰 원고료만으로 먹고 살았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거 여러분이 관심사가 나는 조금 이러저런 걸 겪어보고 싶다라는 사람들은 주업이랑 부업을 나눠가지고 좀 생각해 보시면 돼요. 가끔은 내가 스토리만 써보고 싶을 때가 있을 끼고, 내가 그림 안 해보고 이, 아, 괜찮은 스토리인데 이거 내 그림체에 안 어울리거나 아니면 내가 지금 다른 마감이 있어서 힘들거나 이러면 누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 그런 부업, 그 어떤 그 협업을 해서 하셔도 되고, 뭐 부업거리가 엄청 많아요. 웹툰을 하면. 지금 코로나라 뭐 그렇기는 한데, 어, 캐리커처 같은 것도 엄청 행사 같은 것도 많고, 삽화나 일러스트 혹은 외주 작업, 브랜드툰, 그러니까 이래저래 프로젝트 해서 할 만한 게 상당히 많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 그래서 저는 벌어먹을 수단은 많아졌다. 오히려 그 많아진 수단에 맞게 뭐 영상 편집 능력이 있다라든가 아니면 그림체를 한 두세 개 보유한다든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이제 부업도 해볼 생각이 있다면. 자, 내가 말하는 것과 독자가 다르게 받아들인다. 뭐 비판 풍자하려는 했는데 논란이 된다. 뭐라는 거. 요거는 어차피 연출이라는 거는 내가 의도한 걸 그대로 전달하는 것이고, 만약에 전달에 실패했다라고 했을 땐 둘 중 하나입니다. 독자가 못 돼서 혹은 부족해서거나 아니면 내가 부족해서인데, 둘 중 하나로 꼭 집어지진 않잖아요. 요즘은 독자들이 오해도 많이 하는 시대라서. 그러니까 지금 대중이 어떤 거를 요구하고 뭐를 금지하고 뭐를 싫어하고 뭐를 좋아하고 하는 거를 예민한 촉은 늘 가지고 있어야 해요. 예민한 촉은 가지고 있는데 그 촉에 의해서 지금 내가 하려고 하는 얘기는 어, 도저히 발표를 못하겠다라는 판단이 든다면 역시나 여기서 또 둘 중에 하나예요. 받아들이고 조금 수정하든가 아니면 욕을 욕을 세리 먹더라도 내가 한번 밀어붙여 보던가 해요. 작가로서의 어떤 그 본조를 한번 지켜보던가 아니면 서비스 정신을 발휘해 보던가. 그래서 이거를 마냥 겁내고 아무 만약에 결과물을 못 낸다라는 거는 제일 안 좋은 사례고, 예를 들면 이런 방법도 있잖아요. 나 이거 밀어붙여 볼란다 하고 원고를 완성해요. 공개 안 하고 잠깐 놔둬도 되잖아요.
몇 년 있다가 또 뭐 분위기가 또 어떨지 모르잖아요. 또 사람 일이라는 게. 혹은 이, 이 어떤 걸 삭제하고 어떤 걸 이렇게 뭐 조율해가지고 발표를 어떻게 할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십구 금을 제대로 걸든가 어떻게든 할 수 있는데 아직 만들기 전에 요 고민하는 거는 조금 이르다 라는 거고요. 자, 흥미를 잃지 않고 꾸준히 작업하는 법. 역시나 비슷한 질문들 많습니다. 루틴 만드는 게 최고예요. 제가 볼 때는 루틴. 이 흥미 여부랑 딱 그 상관없이 <laughs> 그냥 나는, 나라는 사람은 이 길을 택했으니 매일 혹은 매주 꾸준한 요 정도는 그냥 나는 꾸준히 그냥 한다. 재미, 흥미가 있든 없든 그냥 요 정도 계속 한다. 요거고요. 그 다음에 그것도 안 되거든 초심을 찾아보고. 왜냐면 여러분 그림 실력이 조금씩 늘어나요? 혹은 스토리 쓰는 방식이 조금씩 늘어나긴 해요. 그, 그 정도 단계가 안 왔을 내 몇 년 전을 생각하면서 어, 조금 초심을 찾아보는 거죠. 내가 이렇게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잘 하는 거 칭찬받고 싶었었는데 그것도 아니다. 그러면 나는 흥미가 없으면 못한다. 나는 이, 이, 뭐, 이로 시작하는 뭐 그런 스타일이다. 엠비티아이로 따지면은 자기가 미션을 설정해주면 돼요. 신선한 미션. 예를 들면 어떤 게 좋을까요? 작가로서 꾸준히 로맨스만 했던 사람은
액션.
어, 액션, 뭐 에스에프, 뭐 한 번도 안 해봤던 이상한 장르에 한번 도전해본다든가, 대신에 장편 말고 단편부터, 맞죠? 단편부터 이렇게 한번 도전해본다든가, 아니면 내가 주구장창 이렇게 인체 재생도 하고 막 이렇게 배경도 하고 계속 그리고 있는데 뭐가 잘 안 는다, 뭐 혹은 흥미가 없다라는 말은 제가 볼 땐 그거예요. 지금 운동으로 따지면은 오십 킬로그램 들 수 있는 사람이 계속 운동을 사십오 킬로그램로 하고 있는 격이거든요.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 정도로 중량을 늘려줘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좀 감당하기 힘들었던 이상한 그림의 미션을 줘야 돼요. 그거는 속도가 있고 밀도가 있고 정도가 있고 그래요. 예를 들면은 지금 그릴 수 있는 이 그림체 퀄리티를 오 분 걸렸다면 내가 삼 분으로 하겠다. 이것도 중량 늘리는 거고요. 아니면 내가 지금 그릴 수 있는 이 그림의 밀도를, 어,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좀 투자해서 밀도 자체를 올려보겠다 라든가, 아니면 도구를 바꿔본다든가, 내가 쓰고 있는 도구를 바꿔본다든가, 프로그램을 바꿔본다든가, 그리는 자세를 바꿔본다든가, 장소를 바꿔본다든가, 자꾸 나를 가만히 두지를 않고 신선한 상황과 미션을 계속 나한테 주는 거죠. 그 다음에 늘 얘기하지만 밥벌이가 달려있다. 그럼 이런 고민 안 합니다. <laughs> 이런 고민 안 합니다. <laughs> 한번 굶어봐야 뭐 흥미니 언제니 다시. 자, 아, 그것이요. 이것이죠, 바로. 이거는 개인적으로 여기 질문 말고 나를 찾아와서도 고민 많이 여러 명이 털어놨었어요. 모작이 한번 읽어보세요.
힘들었겠죠? 힘들었어요. 자, 일단은 뭐, 어, 쉴드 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모작은 과제로 내줄 법한 가장 좋은 뭐 여러 유형들이 있다면 모작은 제일 좋은 과제 중에 하나예요. 제가 볼 때는 제일 좋은 과제인데 어떤 데서 지금 문제가 발생하느냐면 또 뭐, 뭐 이게 내가 말이 좀 조심스럽긴 한데 이 모작을 했을 때 효과가 어떠한지, 그 다음에 각각 학생들 개별적으로 모작을 해야 될 작품의 어떤 수준이나 이 격차가 혹은 장르가 다를 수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세심한 어떤 설계 없이 혹은 어떤 질문이나 의견 받은 거 없이 그냥 어떤 일방적인 일정량의 일정 속도의 모작만 했다면 조금 문제가 될 수는 있어요. 제가 볼 때는 동기부여를 확실히 해주고 조금 해야 돼요. 동기부여 안 하고 모작 뭐 백 장, 천 장 시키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어떤 경우가 있냐면 이런 경우예요. 프로 작가 화실에 어시스턴트 혹은 어시가 아니죠. 어시는 이제 스텝이고 저 문하생, 문하생으로 들어갔을 때 어떤 기초적인 그 단계까지 빨리 끌어올려야 되니까 이거 이, 이, 이렇다 저렇다 아무 말도 안 해주고요. 그냥 저, 저 단행본 일 권부터 오 권까지 그대로 모작 다 해오나 이렇게 시키거든요. 무시무시하죠. 예를 들면 아무 이유도 말 안 해줘요. 뭐 피드백도 안 해줘요. 그냥 시켜요. 갖고 다 오고 나면은 어, 수고했다 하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이렇게 해요. 왜냐하면 그건 동기부여가 확실한 게 그 작가 화실에서 같은 작업을, 작품을, 미션을, 프로젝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도움되는 그림체와 연출이 들어있는 모범작, 모범 레퍼런스를 그대로 시켜가지고 어느 수준까지, 수준까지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삼 개월 동안 다섯 권 모작 빨리 끝내자. 그동안 와서 지우개질도 하고 뭣도 하고 이렇게 하자. 이렇게 시키는 경우예요. 그게 아니고 이제 수업 같은 경우는 동기부여를 사실은 좀 확실히 해줘야 되죠. 이 모작을 하면 얼마나 사실은 실력이 많이 느는지 모른다라는 걸 계속 조금 푸시해주고 어린 학생들한테는 특히나 계속 격려해주고 조금 하긴 해야 돼요. 그다음에 했을 때마다 중간에 칭찬도 해주고 뭐 어떤 모자란 거는 또 피드백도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자, 이게 단순 모작이고요. 그다음에 부분 모작 같은 경우는 어, 저 그 뭐지, 통째로 베끼는 게 아니고 내가 특정 영역에 예를 들면 배경을 내가 기가 막히게 한다라고 했을 땐 캐릭터 동세만 부분적으로 내가 발췌해서 모작하는 경우가 있고, 모작으로 어느 정도 실력을 꾸준하게 이렇게 늘려갈 만한 여지가 조금 덜한 친구들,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실력이 어느 정도 돼버린 친구들은 모작만이 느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응용 모작으로 들어가야 돼요. 응용 모작은 어, 그겁니다. 뭐 다양한 방식이 있어요. 스토리라든가 상황에 대해서 뭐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말풍선이랑 글자를 전부 제외하고 여러분들은 그 서 있는 대상의 복식 바꿔도 되고 헤어스타일 바꿔도 되고 뭐 환경이나 조명 바꿔도 되고 한데 그 연출하는 그 카메라 구도나 크기나 요 거리는 그대로 하되 그대로 그.